자, 여러분, 요즘에 가장 핫한 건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스테이블 코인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스테이블 코인 정말 뜨겁습니다. 요즘 어딜 가나 스테이블 코인 한마디씩은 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뜨겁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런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스테이블 코인 베팅을 세게 해가지고 지금 초대박 났다고 하는 사람이 바로 요 인물입니다. 익숙하신 분들도 있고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유망주 투자의 대가 캐시우드라고 해서 한국에선 돈나무 누나, 돈나무 언니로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이 또 지금 아주 초대박을 쳤다 그래서 또 다시 5년 만에 코로나 이후에 최대 랠리가 시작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있어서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 미국 증시는 약간 부진합니다. 여기 보시면 검은색이 미국 증시인데 빠졌다가 V자 반등하고 약간 옆으로 기는 별로 안 좋은 흐름. 빅테크 파란색도 빅세븐도 빠졌다가 회복하고 영 재미가 없습니다. 지금 올해 약간 옆으로 기면서 조용하고 반응도 없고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혼자 치고 나가는 이 빨간색이 바로 아크라고 하는 ETF도 있는 주요 유망 성장주, 혁신 유망주라고 불리는 주식들을 투자하는 대표 ETF 아크가 올해 20% 가까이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ETF의 요 주요 top 10 종목들입니다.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리는데 서클이라고 하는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요즘 가장 핫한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하나인 USDC라는 걸 발행하는 서클이라는 회사가 상장했죠. 지금 이제 얼마 안 됐는데 그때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서클 상장하는 첫날에 매수를 했는데 강심장입니다. 매수도 아주 세게 해가지고 비중 3위까지 끌어올렸었는데 그게 올해 지금 상장한 지 몇 주 됐죠? 3주도 안 됐거든요. 3주도 안 됐는데 지금 수익률이 2배 반 거의 3배 가까이 되니까 와, 완전히 그냥 대박 난 거죠. 강심장에다가 비중 세게 실었으니까 소액 분산도 아니고 풀베팅한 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여기도 보시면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또 스테이블 코인 시장 확대 수혜주이기도 한데 뒤에 소개해드릴 건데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거래소도 이번 주부터 또 주간으로, 여기 주간입니다만 주간 27%, 서클은 이번 주만 125%, 그리고 로빈후드 여기 있죠. 올해는 110%인데 주간으로는 6.3%. 그래서 이제 top 10 안에 코인주만 3개를 박아놨기 때문에 완전히 요즘에 대세죠, 대세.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최대수의 지금 포트폴리오를 짜놓은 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박이 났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보시면 우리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걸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아크라는 이 중소형주 유망주 펀드가 ETF가 언제 유명해졌냐면 코로나 이후에 2020년 때 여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야, 여기 코로나 터지고 전 세계가 그냥 돈 풀면서 제로금리 시대가 되면서 그 돈들이 여기로 혁신 유망주로 다 몰리면서 랠리를 하면서 막 몇 배가 올라가지고 가장 인기 있는 펀드 ETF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냥 수익률 막 1위 찍고 펀드 규모도 막 top 찍고 이럴 정도로 그랬는데 2021년부터 21년, 22년 고인플레가 오면서 금리 상승 막 하니까 긴축의 시대 접어드니까 폭락을 했다가 야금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지금 계속 고점 돌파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증시 사이클이 중소형주나 한국같이 이제 사이클 타는 국가의 기업들은 보통 이제 반도체도 4년 사이클에서 5년 사이클 중간 왔다 갔다 한다 그러거든요.
딱 기가 막히게 또 이제 2020년, 2025년이니까 딱 한 5년 정도 됐으니까 한 사이클 또 돌 때가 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즘 한국 주식도 핫하고 그런데 비미국 혹은 중소형주, 유망주들도 한번 사이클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닌데 우리 관심 있는 종목들 많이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같이. 그래서 서클이 요즘 급등해가지고 많이들 관심도 가지고 댓글에도 뭐 지금 살까요? 심지어 제 영상을 보고 사가지고 뭐 이번에 수익을 많이 냈다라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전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하신 겁니다. 저는 그냥 정보 전달해드리고 소개해드리는 건데 그걸 판단을 그렇게 하시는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진짜 잘하신 거고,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근데 이제 한국인들이 이 투자 트렌드가 빠릅니다. 한국인 순매수가 압도적 1등이 서클입니다. <laughs> 야, 보시면 최근 일주일 동안 순매수 1등, 제가 이제 오늘 기준으로 한번 궁금해서 쳐봤는데, 야, 이제 우리 한국 분들은 진짜로 이 투자 트렌드와 정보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게 저 느껴지는 게, 미국에 계신 분들한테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서클 혹시 뭐냐 아시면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진짜로. 에이 설마요 이러실 수 있는데 아직까지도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는 일단 대부분 뭐 90% 이상 모르시고, 그게 뭐죠? 뭐 또 새롭게 등장한 밈코인인가요? 이러신 분들도 많으시고, 모른다고 당연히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서클이 그게 도대체 뭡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미국에 계셔도. 근데 진짜 우리나라 분들 이 트렌드부터 자금력부터 이 빠른 건 진짜 알아줘야 하는 것 같고, 투자의 민족인 것 같고, 두 번째 뭐 이더리움 2배, 세 번째 팔란티어, 네 번째 이제 원전주 오클로, 소형 원전주, 애플, AMD 뭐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 서클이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지금 대세인 거죠. 투자자분들 지금 완전 뛰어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변에도 스테이블 코인 사야 되나요? 뭐 이런 얘기 막 하고 각종 분석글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지금 뜨거울 수밖에 없는 게 상장 후에 최소 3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공모가는 31불이지만 시초가, 상장하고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은 69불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제가 찍을 때 200불 넘었으니까 최소 3배 이상 버신 분들이 나왔고, 캐시우드는 3배 가까이 수익을 내서 대박이 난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스테이블 코인법 GENIUS Act 또 상원을 아주 간단하게 그냥 통과하면서 이제 기대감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도 올랐지만 드디어 코인베이스도 이제 오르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아니 서클의 수혜주는 사실 코인베이스인데 코인베이스가 왜 안 오를까 사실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코인베이스도 드디어 이제 슬슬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서클의 지분도 가지고 있고 코인베이스가 초기 투자를 해놨고 협업하는 것 때문에 서클이 버는 돈의 일부도 가져가는데, 그리고 서클이 발행한 이 코인을 가지고 실제로 사업하고 이리저리 확장하는 게 코인베이스거든요. 그래서 사실 코인베이스가 또 수혜주로 주목을 받아서 들썩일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리포트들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던데, 찐 수혜주는 여기다. 여기 보시면 서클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뿐 진정한 대장은 코인베이스다. 이런 리포트까지 나옵니다. 발행사는 서클인데 활용해서 돈 버는 건 코인베이스다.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이제 코인베이스가 주로 돈 버는 건 거래 수익, 우리 한국으로 치면 업비트나 빗썸이나 이런 데 거래소가 돈 버는 대부분은 거래 수수료잖아요. 그런 건데 코인베이스도 아직까지 대부분이 거래 수익이지만 이제 이쪽 스테이블 코인 관련 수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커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본업도 뭐 지금 암호화폐도 이제 뭐 아직 뭐 alt 장세 안 왔지만 암호화폐 또 관심 높아지면서 오늘 보니까 유럽 27개국 진출 허가도 나가지고 이런 본업도 커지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돈 버는 기업이고 그거 가지고 이리저리 막 전자결제니 뭐 각종 분야로 제도권으로 확장하는 기업이 코인베이스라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트럼프 트레이딩 맵에 넣어놓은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코인베이스죠. 로빈후드랑 같이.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무엇보다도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압도적으로 밀어주는 몇 안 되는 정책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하루가 멀다 하고 쓰는 몇 안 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이 스테이블 코인법, 즉 Genius Act입니다. 이번에도 통과되자마자 바로 그냥 너무 스테이블 코인법이 기다려진다. 스테이블 코인법으로 미국이 패권을 가져갈 것이고 디지털 자산은 미래이며 미국이 명실상부 최고의 리더가 될 것이고 빨리 이제 상원 통과했으니까 다음 단계 하원이거든요. 하원 통과해서 8월 전까지 내 책상 앞으로 빨리 와주길 기다린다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즉 Genius Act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 통과되면 이 스테이블 코인 회사들이 무조건 코인 발행하는 만큼 달러나 미국채를 사야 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완전 좋은 법안입니다. 오죽하면 이 법안 이름이 Genius Act겠습니까? 지니어스가 천재라는 뜻도 있고 수호자라는 뜻도 있는데 이 미국은 법안 이름이 의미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일부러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상원은 오죽하면 이 법안을 미국을 수호해주는 법안이다 라고까지 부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달러 기축통화 패권을 유지시켜주는 법안이자 금리를 안정시켜주면서 미국의 채권을 사주는 너무너무 고마운 법안이기 때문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법안은 만장일치에 가깝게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통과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싸울 게 아닌 거죠. 미국 패권만큼은 지금 미국 정치인들 갖고 안 싸우거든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무장관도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패권 강화해 줄 것이다. 암호화폐 누가 달러에 위협된다 그랬냐? 오히려 강화해 줄 것이다. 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국채를 사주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지니어스 법은 그 목표에 도움을 줄 것이다. 팍팍 밀어준다고 매일매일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책 기대감, 단순한 테마라고 보기에는 이번 트럼프 2기에서 아주 정책적으로 대놓고 밀어주는 큰 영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계속 같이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서클이라고 하는 이 회사도 제도권으로 빠르게 정책 덕분에 뭐 투자 회사, 기관, 결제 분야, 은행 분야 막 침투 들어가려는 기대감으로 앞서서 지금 주가가 막 몇 년치 미래를 막 반영해서, 원래 주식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먼저 앞서서 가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 지금 줄줄이 여름에 상장 예정이고, 그리고 지금 미국의 각종 주들도 암호화폐법 통과 자체적으로 시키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각종 암호화폐 ETF도 규제 완화 덕분에 승인해 줄 것 같고, 이제 막 이렇게 뽐뿌를 넣는 기사들이 제가 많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도 계속 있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금융 관련된 규제 완화 계속 시켜주고 있고, 감세안 통과되면 그 안에 돈 푸는, 부채 한도도 늘리는, 재정을 푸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전부 다 암호화폐나 이런 유동성 확장 자산들에 대해서 수혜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호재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서클 같은 것도 있고 암호화폐 관련주 모아놓은 ETF도 블락이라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라고 기억하시면 되는데 여기 뭐 로빈후드나 코인베이스 다 들어있죠. 그래서 이런 회사들도 지금 올해 수익률이 좋아가지고 20% 넘게 지금 상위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규제 완화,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금융 쪽 밀어주고 있거든요. 제가 느껴지거든요. 통화감독청에서 아예 대놓고 월가 은행들 너희들 암호화폐 하고 싶은 거 다 해. 핀테크랑 협업해서 뭘 하든 상관 안 할게. 승인 안 할게. 니네가 알아서 하고 나중에 보고해. 규제 완전 많이 풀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주에 영상 보시는 시점에 이제 연준이 모여서 대형 은행들 너네들 여태까지 좀 자본 묶어놓은 게 우리가 너무 심했지? 좀 풀어줄게. 너네들 마음껏 한번 좀 투자 좀 해봐. 이거 트럼프 1기 때도 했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또 풀어주는 걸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쉽게 말하면 돈을 더 푸는 효과도 나오고 자산 시장에 좋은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런 기대감에 대형주에서도 금융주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여기 트럼프 트레이딩에 제가 1등, 2등으로 넣어놓은 JP모건, 골드만삭스도 조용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중소형주만큼 막 들썩이진 않지만 대형주는 또 대형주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돌아오는 주도 이런 기대감, 제가 계속해서 금융주, 핀테크, 암호화폐 쪽은 트럼프 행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줄 수밖에 없는 곳이다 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돌아오는 주에 테슬라발 자율주행 사이클도 어쨌든 시작입니다. 그래서 관련주들도 들썩일 수도 있고 앞에 소개드린 오늘의 주제인 아크 혁신 유망주 대표 ETF ARKK의 1등 비중이 테슬라인데 얘만 지금 못난 손가락입니다. 올해 혼자 빠져있죠. 다 플러스인데 올해 마이너스 20%. 얘만 이제 올라와주면 아크 더 날아가는 거죠. 지금 코인이 먼저 앞서가고 있는데 테슬라 쪽만 좀 올라가주면 뭐 아크 올해 수익률 뭐 폭발하는 거겠죠. 비중 1등이니까. 저도 좀 봐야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금 포트폴리오에서 못난이가 테슬라가 돼버렸는데 비중은 큰데 제일 못난이가 또 테슬라라 가지고 속이 상한데 제발 로보택시 이후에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행사도 잘 돼가지고 좀 월가에서 목표 주가 좀 팍팍 올리고 이러면 좋겠는데 봐야겠죠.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머스크가 이런 글을 인용을 합니다. 이건 그냥 우스갯소리인데 미국의 유명한 사진이 있어요. 요 사진 보시면 부잣집으로 보이는 요 집에 엄마랑 아들들 3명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진인데 이게 이런 겁니다. 엄마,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집에 살아? 왜 이렇게 부자가 됐어? 그랬더니 이제 엄마가 너희 아빠가 로보택시 출시 전에 테슬라를 안 팔고 버텼단다. 이런 글을 누가 올렸는데 머스크가 이제 그거에 동의한다는 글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갈림길에 서 있다. 팔 사람은 팔고 나가고 지금 부자가 될 기회를 누군가는 잡고 있다. 막 약간 이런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는데 단순 자신감일지 <laughs> 주가가 반응하는 걸 봐야겠죠. 일단 어쨌든 중장기적으로는 그렇다. 머스크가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 지금 이제 구글 웨이모가 대표적인 경쟁사인데 지금 구글이 서비스하고 있는 지역이 요 정도면 지금 이제 테슬라는 요 정도로 시작한다라는 자신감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8배에서 10배 규모로 서비스 범위가 넓거든요. 또 이런 것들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반응이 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저도 진짜 길에 막 돌아다니는 거 진짜 보면서 사람들이 이제 이용하는 숫자로 잡히면 이제 월가도 이제 목표 주가나 매출 잡히는 걸 계산을 해보겠죠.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참고로 얘기 나온 김에 캐시우드가 아크 펀드 운용하는 것 중에 끝이 Q로 끝나는 ARQ라는 자율주행 ETF도 있어요. 여기에도 테슬라가 비중 1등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나머지 이거 말씀드리긴 좀 그런 게 아직까진 자율주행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 건 아니어서 사실 테슬라 빼고는 다른 주식들은 그렇게까지 뭐 자율주행 로봇이라고 하기가 약간 애매하다. 각 분야 연관은 돼 있지만, 그래서 요건 이제 요런 것도 있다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여기도 비중이 1등입니다. 캐시우드는 그냥 웬만한 자기 펀드 운용하는 펀드 1등이 다 테슬라예요. 그냥 어디든 다 집어넣어가지고 비중 꽉꽉 채워놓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캐시우드는 테슬라 사랑이 엄청나다. 이번 주 인터뷰에서도 자기한테 하나만 고를 수 있다면 테슬라 고르는 거 변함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2030년까지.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캐시우드의 아크 펀드의 핵심 포트 중에 하나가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특히 템퍼스라고 하는 주식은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올해 수익률 100% 넘어가고 있고 AI 신약 개발 관련 주식입니다. 그리고 유전자 편집, 차세대 이제 바이오 핵심 기술 중에 유전자 가위, 유전자 편집 이런 게 있는데 캐시우드의 유망주 펀드에서 안 빠지는 분야가 이 신약 개발, 유전자 바이오 쪽인데요. 캐시우드가 이번 주에도 AI에서 가장 크게 변할 곳은 바이오 헬스케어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고, 제가 연초에 한번 소개해드리는 캐시우드의 연례 보고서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건 AI 의료다 했었는데 이제 이런 부분도 좀 들썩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규제 완화 이런 거의 수혜로 또 바이오도 한쪽이 있으니까 혁신 바이오 이쪽이 들썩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이번 주에 또 빅 이슈가 하나 나왔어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얼마나 각 분야에서 규제 완화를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는 제가 정리하기 힘들 정도인데, 이번 주에 미국 FDA에서 중요한 신약 심사는 10배 빨라진다라고 해서 지침을 바꾼 걸 발표를 했습니다. 파격적이죠. 이거 엄청난 규제 완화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미중 전쟁의 일환인데 중국이 신약 개발, 바이오 패권 역시 이게 중요하거잖아요. 의약품, 우리 코로나 때 겪어봤잖아요. 누가 더 먼저 백신을 개발하느냐, 뭐 전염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중요한 약들을 개발하느냐, 이런 게 정말 패권 기술 전쟁인데, 중국이 임상 실험을 기존 60일에서 30일로 단축한다라고 발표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미국이 발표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는 이건 다분히 의식한 거다, 지금 미국도 지금 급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기존의 10개월에서 12개월, 와, 신약 검토하는데 거의 1년 걸리던 거를 1, 2개월로 단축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거 역시 대표적인 규제 완화 사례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단서는 당연히 많습니다. 뭐 미국 국익에 부합해야 되고 미국에서 제조하는 바이오 기업의 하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세한 건 차치하고 큰 흐름에서 우리는 지금 미중 전쟁 속에서 미국도 중국도 규제 완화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다. 트럼프 행정부가 규제를 풀어주고 있다. 이런 것들이 당연히 이제 앞에 말씀드린 이런 AI 신약 개발이라든지 바이오 이런 것들의 기술 유망주의 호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소개해드렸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크 포트폴리오에 있는 게 코인주, 자율주행, 그리고 이제 AI 신약이라든지 바이오, 뭐 팔란티어도 AI 들어가니까 이렇게 지금 유망주 투자에 대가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놓고 있는데, 요즘 추세가 아주 뭐 강력해가지고 지금 고점 뚫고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꿈틀꿈틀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아직 급등하고 이런 건 아닌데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5년 만에 요즘 언급이 조금씩 늘고 있어서 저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감세안이나 규제 완화, 이게 재정적으로 정부에서도 돈 푸는 흐름으로 돌아섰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상반기는 긴축이었다면 하반기는 확장, 성장으로 가기 때문에 성장하면 성장주 밀어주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꿈틀꿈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물론 아직은 먼 얘기인데 이런 신호 나오면 이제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크도 2021년 고점일 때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제가 웃겨가지고 가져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2021년 기사, 한국에 나왔던 기사인데 어떤 분이 이렇게 인터뷰를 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주변에 주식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불쌍해요. <laughs> 왜 저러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왜 이래서 돈 벌지? 주식으로 하면 돈 복사가 되는데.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아닌데 이제 커뮤니티나 여러분들 단톡방이나 지인분들이나 뭐 어디 이렇게 이런 유튜브 댓글에 돈 복사 되는데 왜 일함? 저 퇴사 고민됩니다. 이런 얘기 나온다. 그럼 이제 아, 등골이 서늘하셔야 됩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주식 이제 슬슬 팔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제 유튜브 채팅창에 댓글 혹은 제 메일 올 때도 막 땡땡땡 주식 지금이라도 몰빵할까요? 이러는데 저는 처음 듣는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막 어떤 유튜버 분이 막 이거 막 10배 갈 주식 이러면서 소개해줬는데 거기서 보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데 제가 미국 주식 웬만하면 8,000개 주식을 안 놓치고 다 모니터링 하는데 저도 처음 듣는 주식을 갑자기 막 물어보시는 메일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제가 그런 메일 올 때 꼭 말씀드릴게요. 근데 진짜 여지없이 고점이더라고요. 왜냐면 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제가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주식들을 갑자기 막 듣고 오셔가지고 이거 지금 트럼프가 밀어줘서 10배, 100배 간다는데요. 이거 트럼프 최측근이 샀다는데 이거 뭐 이러면서 막 뒷배경을 설명해 주셔요. 저한테 오히려. 그러면 이제 그런 주식이 있었군요 하는데 이제 등골이 서늘하죠. 왜냐면 이제 이런 것들 얘기 나오면 이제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그런 단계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그런 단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야 다음에 진짜 그 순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 제가 그때 그 말씀 드렸었는데 지금 약간 좀 등골이 서늘하지 않을까요? 하면서 얘기를 나눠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그 상황이 왔을 때 정신 바짝 차리자는 의미에서 말씀드린 거고, 지금은 그렇게 막 돈 복사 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른다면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나중에. 근데 공교롭게도 이제 2021년, 2025년이면 딱 4년 사이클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출렁출렁 하거든요. 이렇게 사이클 종목들이. 그래서 중소형주들이나 이런 것들도 그럴 수 있겠다 싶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중소형주, 유망주, 성장주들 요즘 꿈틀꿈틀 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 요즘 좀 빅테크 재미없고 증시도 미국 증시보다 막 요즘 한국 증시가 재밌다 이래서 가시는데 전 세계적으로는 한국 증시가 중소형주에 속합니다. 아니 지금 삼성전자 무시하시나요? 삼성전자 대형주잖아요. 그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봤을 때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눈에는 그 한국 코스피는 미국의 러셀처럼 중소형 테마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형주들이 약간 쉬는 장세고 미국 기준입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약간 중소형주, 코스피도 러셀하고 같이 움직인다 할 정도로 중소형주들로 같이 움직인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 같이 출발하면 아크 이런 ETF나 중소형주들 더 좀 치고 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빅테크나 이런 것들은 7월 말 빅테크가 앞으로 한 달 뒤부터 실적 발표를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가서 실적이 확 좋아진다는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이제 다시 한번 또 상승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그 전까지는 약간 빅테크 약간 노잼 구간일 수 있긴 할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구간. 빅테크가 상반기 동안 실적이 좀 so so여가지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서프라이즈가 없어가지고 옆으로 좀 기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사실상 올해 횡보죠, 횡보 빅테크 지금.
횡보 또는 하락, 보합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요 아크 ETF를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 요 안에 담고 있는 종목들에서 아마 지금 어떤 분야들이 관심이 많고 주목해볼 만한지 얘기해볼 거리가 있어서 정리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 벌써 2025년 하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도 저와 함께 조금 더 투자 공부 해보실 분들을 위해서 소수의견 채널 구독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2기 시작하고 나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쓸데없는 정보와 중요한 정보를 구분해서 볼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필요하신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주식 투자한 지 얼마 안 돼서 혼자 공부하기는 좀 어렵다, 그리고 투자하면서 멘탈 관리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께 이 소수의견 구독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 소수의견 채널에 공유해드리고 있는 화면 캡처해 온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거의 24시간 제가 이제 정말 중요하다 생각되는 이슈나 시장 상황 꼭 아셔야 될 것들 위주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그 외에도 제가 수시로 이렇게 자체 제작한 자료들과 월가의 주요 자료 혹은 꼭 보셔야 될 주요 리포트들 요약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주간 단위 핵심 이슈 꼭 보셔야 될 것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제가 리스크 상시 점검 해드리면서 혹시 또 어떤 위기 상황이나 위험 요소에 스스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수의견은 2019년부터 쭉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고요. 구독자분들 대다수가 감사하게도 중장기적으로 함께 해주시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일희일비하면서 거기에 따라서 휘둘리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것보다 최대한 소음을 제거하고 중요한 정보 위주로 공부하면서 되도록 장기 투자해서 좀 더 큰 결실을 맺고 싶은 분들께서 도움이 되시는 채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소수의견 구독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구독 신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